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 그리고 유튜브 경매 탈탈탈 네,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오전에 SBS 비즈 재테크 머니쇼 방송 출연하고 또 사무실에 들어와서 일을 하다가 지금 네 번째로 오늘의 대책에 대해서 질문하는 분들이 있어서 그냥 간단하게 오늘 정부의 부동산 대책에 대한 내용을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해서 오늘 영상을 부랴부랴 만들었습니다. 편집이 없는 영상입니다. 일단 정부의 대책이 조금 더 빨리 나왔으면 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만 그래도 주말을 넘기지 않고 오늘 금요일에 전격적으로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의미가 있고 그만큼 정부가 최근에 어떤 주택가격 상승, 서울, 경기, 인천에 특히 서울에 그러한 위험성을 인지하고 있다. 상당히 의미가 있고 단기적으로 오늘의 정책은 효과가 상당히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다만 이제 이러한 정책이 계속해서 어떤 안정화되고 효과가 있으려면 후속 대책이 계속해서 나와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거나 정부가 부동산 대책을 발표할 때 아무래도 지금 기준금리가 인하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잡기가 어려운데 그래도 단기적으로는 규제 대책, 장기적으로는 공급 대책이 나와야만 한다. 네, 그래서 일단 오늘 정부가 일단 단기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또 가장 어찌 보면 협의하기 쉬운 기관들이 만나서 협의할 수 있는 내용을 가지고 나왔다라고 하는 점. 그래서 오늘의 내용을 한번 간단히 설명해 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오늘의 영상을 보고 아, 이번 이재명 정부의 첫 부동산 대책, 대출 규제는 대충 이런 것이구나 라고 하는 점 정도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히 자료를 준비했는데요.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형광색으로. 자, 오늘 여러분 첫 부동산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자, 오늘 첫 부동산 대책은 대출 규제로 일단 전격적으로 나왔다라고 하는 점. 많은 분들이 이제 7월 초 예상했는데요. 주말을 넘기지 않고 오늘 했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의미가 있고, 또 이번에 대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일 즉각적으로 이를테면 적용이 된다라고 하는 점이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이를테면 뭐 또 다음 주 월요일부터 한다. 예, 그러면 또 주말에 불나방, 예, 그런 분들이 많았을 텐데, 예, 그런 부분을 못하게 한 것은 의미가 있다.
자, 최근에 일단 불장, 천장 뚫린 주택가격, 상당히 심각하다. 수도권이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수도권을 제외한 비수도권은 글쎄요, 약간 딴 나라 이야기인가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부동산 대책으로 사실은 주택가격을 잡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사실 뭐 지금까지 어떤 부동산 가격을 잡았다, 윤석열 정부 초기 때 가격을 잡았다라고 하는 것은 정부가 잡았다라기보다는 그때부터 어떻습니까? 기준금리가 급등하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면서 부동산 가격이 이를테면 상당히 어려웠다. 그래서 지금도 두 가지, 금리가 올라가고 공급만 많아진다면 가격은 안정화 또는 하락할 수 있는데 지금 시장 여건이 조금 아쉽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규제 대책, 이제 규제는 대출, 뭐 세금 여러 가지 어떤 규제 지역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다만 중요한 것은 장기적으로는 계속해서 공급 대책이 나와야 되겠다. 뭐 도심 재개발, 재건축, 뭐 사기 신도시 다양한 루트로 나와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저는 개인적으로 급브레이크를 밟으려면 일단 오늘 단기 대책이 나왔어야 되는데 정말 전격적으로 나왔다라고 하는 점. 이번 대책은 단기적으로 상당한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다만 후속 대책이 차분하게 어떤 프로세스에 의해서 나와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정부도 아마 고민하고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일단 많은 분들이 패닉 바잉, 집값 급등할 거다. 이런 심리를 꺾어줘야 됩니다. 그러면 굳이 지금 매수하지 않죠. 최근에 이제 가격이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가버리니까 지금 못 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라고 하면서 지금이라도 사야 돼 라고 했는데, 오히려 지금 사는 것보다 가격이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내려간다면 차라리 이때 사는 게 더 좋지 않느냐라고 하는 점이죠. 정부도 바로 이런 부분을 고민하고 있는 것 같고, 실수요자도 물론 좋지만 지금은 안정화가 먼저다라고 하는 점에 대해서는 저도 동의한다. 자, 일단 첫 대책 이후에 연속적인 대책 나올 가능성이 높다. 먼저 가장 손쉽게 할 수 있는 대책. 오늘 이제 관계 기관, 뭐 기재부, 국토부, 그다음에 금융위, 은행, 모여서 딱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대출 규제 이제 잘 되었고, 이제 조만간 아마 규제 지역이 추가 확대될 가능성 뭐 높다. 그다음에 세금 대책, 뭐 이를테면 또다시 취득세, 재산세, 그러니까 보유세니까 종부세, 양도세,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놓고 본다면 최근에 이제 가수요, 갭투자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오히려 2년 보유 비과세 보다는 오히려 5년 보유 비과세 또는 5년 보유 5년 거주 비과세 이런 것들도 하나의 대책이 될 수 있겠다. 뭐 이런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쨌거나 가장 중요한 것은 공급 대책이 또 조만간 빠른 시일 내에 나와야 되고, 이 공급 대책에 의해서 또 공급이 차분하게 이루어진다라고 한다면 전반적으로도 시장은 잘 잡을 수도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어쨌거나 핵심. 수도권 집값 급등세 차단하겠다. 특히 서울, 경기, 인천. 과도한 대출도 규제하겠다. 특히 가계부채가 너무 많이 급증하고 있다. 위험할 수 있죠, 여러분. 갭 투자가 불가능합니다. 대출 받으면 6개월 내에 전입신고 의무. 약간 토지거래 허가구역의 어떤 효과가 있는 것처럼 이런 것도 의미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즉각적으로 28일 토요일이죠. 예, 적용 의미가 있다. 그래서 주말에 특별히 다른 걸 못하게 의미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특히 이제 2주택 이상은 수도권에서 대출이 불가능하고요. 1주택자도 6개월 이내 매각 조건으로 대출을 받을 수 있다. 네, 어쨌거나 실수요자, 그러나 가수요, 투기, 갭투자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불가능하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자료를 보면서 한번 또 간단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긴급 가계부채 점검회의, 수도권 중심의 가계부채 관리 강화 방안 발표를 한 거죠. 여기 보면은 가계대출 총량 관리 목표를 축소하고 28일부터 은행 자율관리 조치사항을 전 금융권으로 확대 시행하겠다. 주담대 한도 제한 6억 원. 예. 이번에 대책이 나오기 전에 어떤 분들은 또 어떤 언론에서는 앞으로 15억, 30억 이런 얘기했는데 이제 대출이 6억 원, 예, 한도가 그렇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주택 구입 시 전입 의무 부과는 또 상당히 의미가 있다. 갭투자가 이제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점이 있는 겁니다. 오늘 참석자들은 뭐 기재부, 국토부, 행안부, 한국은행, 은행연합회 등등 최근 수도권 지역 부동산 시장 상황 등과 맞물려 주담대를 중심으로 한 가계대출 증가 규모가 확대되고 있는 점에 크게 우려. 예, 그래서 최근 가계대출 동향, 가계부채 관리 방안 마련했고요. 어쨌거나 지금 뭐 금융권 가계대출은 토지거래 허가제 일시 해제에 따른 주택거래량 증가, 금리 인하 기대감 등에 따라서 4월부터 증가 규모가 확대되고 6월에도 증가폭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라고 하는 점. 네, 그로 인해서 가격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금리가 내려가면 대출은 많아지고 부동산 가격은 상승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점이 있었습니다. 자, 일단 수도권 규제 지역 내에서 2주택 이상 보유자가 추가 주택을 구입하거나 그러니까 뭐 지방에 있는 주택이 3개 있다. 이런 건 상관이 없네요. 그죠? 수도권과 규제 지역 내. 규제 지역은 서울, 강남, 서초, 송파, 용산 뭐 이런 거잖아요, 여러분. 네. 구입하거나 1주택자가 기존 주택을 처분하지 않고 추가 주택을 구입하는 경우에는 추가 주택 구입 목적 주담대를 금지해서 실거주 목적 등이 아닌 추가 주택 구입 수요를 차단한다. 다만 1주택자가 기존 주택을 6개월 이내에 처분할 경우에 무주택자와 동일하게 비규제지역 LTV 30, 규제지역 LTV 50%를 적용한다. 여기 보면 이제 투기과열지역, 조정대상지역, 강남, 서초, 송파, 용산 아시죠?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시행 시기가 6월 28일 토요일부터. 예, 그래서 주말에 특별한 걸 할 수가 없다. 마찬가지죠. 여기 보면은 생활안정자금도 최대 1억 원까지. 예, 역시 6월 28일부터. 그 다음에 대출 만기를 30년 이내로 DSR 규제 우회 방지하기 위해서 역시 시행 시기 의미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수도권 규제 지역 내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 대출을 금지하거나, 예, 또 줄인다는 거죠. 등등. 예, 그래서 역시 시행 시기. 그 다음에 금융회사가 수도권 규제 지역 내에서 취급하는 주택구입 목적 주담대 최대 한도를 6억 원으로 제한합니다. 그래서 이제 고가주택, 그러니까 전액 현금이 있는 사람들만 뭐 30억, 50억 이제 살 수 있는 거죠. 대출은 사실상 이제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주담대 최대 한도 수도권하고 규제 지역은 6억 원, 예, 6월 28일부터 또 LTV 등 규제 강화하겠다. 그래서 전입 의무 6개월 이내 부과 역시 6월 28일부터 하겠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도권 규제 지역 내 전세대출 보증 비율을 현행보다 90에서 10%. 예전에 이제 그 문재인 정부 때 처음 부동산 대책 발표될 때 엠바고에 이제 요거를 사실상 제로로, 그러면 또 상당히 문제가 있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쨌거나 그것을 또 줄였습니다. 전세 가격이 하락한다면 또 사실 매매 가격도 동반으로 하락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다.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좀 고민하고 있는 것 같고요. 자, 이제 핵심적으로 이런 것도 한번 간단히 체크해 봅니다. 자, 이번 대책의 추진 배경. 최근 금리 인하, 토지거래 허가제 해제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수도권 주담대를 중심으로 가계부채 증가세가 확대되고 있다. 그리고 가격은 급등했다. 이런 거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번 대책의 주요 내용은 실수요가 아닌 대출을 제한하는 데 집중한다. 다주택자 주담대에 대한 관리 수준 등을 강화하겠다. 실거주 목적이 아닌 대출은 제한하겠다. 갭투자 불가능, 전입 의무 등 주담대 6억 원 여신한도를 두어서 주택 구입 시 과도한 대출에 의존하는 것을 제한하겠다. 자, 수요관리 외 안정적 주택 공급도 필요한 건 아닌지. 자, 주택시장의 안정을 위해서는 주택의 수요와 공급 양 측면에서 안정적 균형을 달성해 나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우수 입지에 충분한 규모의 주택이 안정적으로 공급된다는 확신을 통해서 수급 불안 심리가 해소될 수 있도록 주택 공급 활성화에도 만전을 기할 계획이다. 조만간 나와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자, 규제 지역 추가로. 자, 정부는 주택시장 움직임을 높은 경계감을 갖고 예의주시하면서 시장 안정을 위해서 활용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할 계획이고 필요시 규제 지역 추가 지정 등 시장 안정 조치도 배제하지 않고 적극 강구해 나갈 계획이다. 개인적으로 놓고 본다면 이번 첫 번째가 대출이었다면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이런 식으로 차분하게 나온다면 어떨까?
자, 더불어서 처분 조건부 1주택자인 경우 기존 주택 처분 기한 6개월의 기산일과 위반 시 불이익. 자, 처분 조건부 1주택자는 주택담보대출 실행일로부터 6개월이네요. 그죠? 예, 기존 주택을 처분해야 된다. 자, 위반 시 기한의 이익 상실, 대출금 즉시 회수하고 3년간 제한 대출. 그 다음에 각 조치별 경과 규정 언급되어 있는데요. 자, 주택구입 목적 주담대 경과 규정 시행일 이전까지, 그러니까 6월 28일 이전, 그러니까 6월 27일까지 주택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을 이미 납부한 경우에는 종전 규정 적용해 주겠다. 다만 가계약은 불인정하겠다. 이런 내용을 끝으로 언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이제 이재명 정부 첫 부동산 대책은 대출 규제 방점을 찍었습니다. 실수요는 좀 보호하되, 예, 과수요 또는 투기수요, 예, 갭투자 이런 것들은 못하게 하겠다. 어쨌거나 단기 대책 첫 번째 오늘의 대출 규제는 단기적으로 상당히 큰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두 번째는 아마도 뭐 조정 대상 지역이라든지 투기과열지구, 예, 확대 지정. 세 번째는 또 공급 대책 이런 것들이 차분한 어떤 계획에 의해서 나온다라고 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또 부동산 어떤 가격 일정 부분 좀 잡을 수 있겠다. 특히 단기적으로 너무 급등한 지역은 또 오히려 하락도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너무 급하게 하기보다는 좀 추이를 지켜보는 것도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많은 분들이 문의 전화를 또 문의 카톡을 또 주셔가지고 부득이하게 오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도움이 되었기를 기대하고요. 다음에 또 대책이 나온다면 또 이런 식으로 한번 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유튜브는 설춘환캠퍼스, 그리고 유튜브는 경매 탈탈탈. 여러분 파이팅!